안녕하세요. 오늘은 소고기 산적을 만들어 볼게요. 이거는 소고기 불고기감 한 300g 정도 됩니다. 그거를 먼저 이렇게 좀 키친타올로 핏물을 이렇게 좀 빼주세요. 그런 다음에 지금 소고기 이렇게 이걸 좀 잘게 다진다는 식으로, 완전히 다지는 건 아니고 한 0.5cm 정도, 5mm 정도 굵기로 이렇게 잘라주세요. 이걸 다진 고기를 사다 해도 될 것 같은데, 저는 어릴 때 어머니가 정갈한 상을 차리고 싶으실 때 이렇게 하시는 걸 봐가지고 제가 어머니 하시던 걸 따라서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저 어릴 때는 어머니가 이렇게 잘라진 고기가 없으니까 커다란 덩어리 고기를 사다가 얇게 잘라가지고 그걸 또 이렇게 다지듯이 하셨거든요. 근데 요즘은 다 얇게 잘라서 나오니까 하기 편하죠. 조금 큰 게 있는 것 같다 싶으면 조금 더 잘라주세요. 잘게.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너무 잘게 다져지면 먹을 때 식감이 좀 딱딱해질 수 있어요. 일단 고기 다진 거는 여기다 좀 옮겨 놓고요. 여기 들어가는 재료, 채소가 다진 마늘, 다진 파, 양파 이렇게 들어가는데, 양파가 좀 양이 많이 들어가요, 생각보다. 그 이유는 양파가 많이 들어가야지 고기 식감이 더 부드러워지거든요. 그냥 생 양파를 넣으면 양파에 물기가 많아서 고기 구울 때 좀 고기가 잘 모양이 안 잡힐 수 있어서 양파의 수분을 저는 없애줄 겁니다. 반 개 정도를 잘게 다져주세요. 다진 양파가 생각보다 양이 많죠. 그래서 이 수분을 빼서 좀 양도 줄이고 물기도 좀 없게 할 겁니다. 이걸 팬에다 볶아줄 거예요. 불은 너무 강하게 하지 말고 중간 정도 불로. 팬이 이제 조금 달궈지면은 팬에다 아무것도 넣지 않고 그냥 이 양파 다진 것 자체에 수분이 많기 때문에 기름 안 넣어도 잘 볶아집니다. 수분을 날리는 게 중요하니까요. 약 중불로 한 5분 정도 이렇게 볶아주면은, 이거 볶을 때 눈물이 좀 많이 나요. 물기가 많이 빠졌구나 싶을 때까지, 아직 멀었어요. 한 5분 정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굉장히 부드러워졌구나, 이렇게 물기가 거의 빠졌구나 싶은 상태가 돼요. 그러면 양도 확 줄어들고 색깔이 이제 좀 노랗게 변하죠.
그리고 이렇게 볶으면 양파의 단맛이 더 달아져요. 그래서 맛도 상승시킬 수 있어요. 지금 이렇게 갈색으로 변했죠. 그러면 이제 불을 끄고 여기다 이렇게 조금 더 볶으면 이 프라이팬에 남아있는 열 때문에 더 볶아져요. 그런 다음에 그릇에다 꺼내서 식혀볼게요. 아까보다 양이 훨씬 줄었죠. 여기 들어가는 양념을 준비할게요. 먼저 양파는 다져서 볶아놨고 파를 잘게 다질게요. 대파 한 큰술 정도, 300g에 한 큰술 반쯤 들어가니까 간이 적당한 것 같은데 혹시 싱겁게 드시면 조금 덜 넣으시고요. 짜게 드시면 조금 더 드셔도 돼요. 그리고 다진 마늘 한 큰술, 배 갈은 거예요. 이것도 한 큰술, 후추, 깨 다진 거, 통깨만 넣는 것보다 깨를 다져서 넣는 게 더 좀 구수한 맛이 있어. 통깨도 조금 넣어주고, 양파 볶아 놓은 거, 수분 날려 놓은 걸 식은 다음에 같이 넣을게요. 그 다음에 고기를 여기다 넣고 잘 섞어줄게요. 그 고기를 양념하고 섞어서 이걸 좀 오래 이렇게 밀가루 반죽하듯이 치대줘야지 고기에 끈기가 생겨서 나중에 모양을 만들 때 예쁘게 나옵니다. 참기름, 고기가 아주 다진 것 같지 않고 약간씩 좀 다진 것보다는 더 크죠. 고기 입자가. 이래야지 먹을 때 퍽퍽하지 않고 약간 식감도 더 있고. 한 30분 정도 양념이 밸 수 있게 놔둘게요. 고기 양념한 거 30분 재워놓는 동안 거기 고명으로 쓸 잣가루를 조금 만들어 볼게요. 한지 기름종이에다가 잣을 이렇게 올려줍니다. 그 다음에 마늘 다질 때 왜 마늘 이렇게 으깨서 다지잖아요. 그런 것처럼 잣을 이렇게 좀 으깨가지고 으깬 다음에 이걸 잘게 다지면 이게 한지 기름종이가 잣에 있는 기름을 스며들게 해가지고 잘 되더라고요. 옛날에는 그냥 한지에 했는데 한지보다 이게 훨씬 더 기능이 좋은 것 같아요. 다 다져졌는데 이거를 이대로 여기다 싸놓으면 한지에서 기름이 좀 스며들게 해가지고 더 보송보송한 잣가루가 되더라고요. 잠깐 이렇게 놔둘게요. 됐어요. 이거 30분 재놨더니 색깔도 좀 간장색으로 변하고 냄새도 맛있게 나요. 이걸 이제 구울 텐데 모양을 좀 만들어 볼게요. 이게 300g이니까 하나가 한 100g 정도 되게 이렇게 나눠 볼까요? 3등분으로. 이렇게 한 다음에 모양을 네모나게 해도 되고 약간 타원형으로 해도 되고, 모양을 만들 때 이렇게 칼로 자근자근자근 두드리면서 이렇게 옆으로 약간 밀어주면은 모양이 생겨요. 두께는 좀 너무 두꺼우면 타고 잘 안 익을 수 있으니까 한 7, 8mm 정도? 그 정도가 좋을 것 같은데. 이제 팬을 좀 뜨겁게 달궈 볼게요. 팬이 달궈질 동안에는 센 불로 했다가 어느 정도 달궈지면 중간 불로 좀 줄여줄게요. 이렇게 이거는 소 기름이에요. 이거 마트에 가면은 마트에 가서 그 정육점에 일하시는 분한테 소 기름 좀 주세요 하면은 그냥 주세요. 팬에 올릴 때 좀 조심스럽게 해야 돼요. 그래야지 모양이 안 이그러지지. 이것도 약간 고기가 빠지네. 안 그러면 모양이 가운데를 좀 얇게 해주세요. 가운데가 잘 안 익으니까. 중약불로 줄여주세요. 저 어릴 때는 석쇠에다가 숯불 위에 구워 먹었는데 요즘 그걸 집에서 쓰기가 힘드니까 그냥 이렇게 무쇠 팬에다가 굽고 있어요. 가해가 좀 이렇게 익기 시작하면은 뒤집어 줄게요. 자, 이렇게 맛있는 소고기 산적이 다 만들어졌어요. 이제 아까 고명으로 쓸 잣가루 만들어 놓은 걸 위에다 좀 장식으로 뿌려 볼게요. 잣가루 뿌리는 거는 각자 예쁘게 장식하면 되겠어요. 소고기 산적을 올려놓기 전에 이 그릇을 따뜻한 물에 담궈 놨다가 따뜻하게 해서 산적을 올리면은 빨리 식지 않고 따뜻한 맛으로 먹을 수 있어요. 여러분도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.